당신이 만약 사천 피트 공중에 매달려 있고 안전벨트가 매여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또는 얼음처럼 차가운 동굴 물이 당신 주위로 차오르고 유일한 탈출구가 당신 몸보다 겨우 넓은 터널을 통과해야 한다면요? 고프로는 단순히 액션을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결코 목격하지 못할 순간들을 드러냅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건 단순히 온라인에서 가장 야생적인 고프로 클립이 아닙니다. 이들은 현실이 할리우드의 어떤 스턴트보다도 더 이상하고, 더 무섭고, 더 믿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순간들입니다. 일. 동굴 속에 갇히다. 영국 북부의 잔인한 석회암 구불구불한 곳, 로스트존 동굴 깊숙한 곳에서 심지어 경험 많은 모험가들도 놀랄만한 순간이 포착되었습니다. 한 남자가 동굴 탐험 중 동료와 함께 있을 때 갑자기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그의 발이 좁은 바위 터널에 갇혔습니다. 보통 이런 상황은 답답한 일이지만 이번 경우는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동굴 안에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포기하는 대신 그룹은 순간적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힘든 세 시간 가까이 다른 통로를 기어가며 그들은 겨우 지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영상의 주인공은 나중에 이를 인생 최악의 동굴 탐험 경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상황을 보고 나면 동의하지 않기 힘듭니다. 그게 강렬했다고 생각하나요? 만약 위험이 위에서 삼만 피트 위에서 온다면 당신은 반응할 시간이 단 몇 초밖에 없다면. 이. 비행기 추락. 이천십삼 년 여덟 명이 탄 작은 마카니 카이 에어 비행기가 비행 중에 전력을 잃고 하와이 바다에 추락했습니다. 한 승객은 경고음이 울리는 것부터 바다와의 충돌까지 모든 사건을 고프로로 기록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얼마나 침착했는지가 오싹합니다. 비행기가 물로 가득 차자 승객들은 구명조끼를 챙기고 패닉 없이 탈출했습니다. 카메라를 든 남자는 비행기가 가라앉기 전에 날개를 붙잡고 촬영하기까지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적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살아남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와이주 보건국장 로레타 퍼디는 물속에서 사망했습니다. 다른 승객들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조종사는 심각한 두부 외상을 입었고 또 다른 남자는 갈비뼈가 부러지고 머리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가슴뼈가 골절되고 갈비뼈가 부러졌습니다. 고프로 영상은 나중에 조사관들이 사건의 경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추락한 비행기에서 수직 절벽을 오르는 것까지 사람들은 금지된 곳을 탐험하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삼. 중국의 손대지 않은 절벽에 매달리다. 리오 용방, 즉 아본드와 샤오팅은 단순한 클라이밍 커플이 아닙니다. 그들은 중국의 big wall 클라이밍 씬의 개척자들입니다. 이천십육 년 리오와 샤오팅은 후난성 장자제 국립공원 경계에 위치한 칭펑 계곡을 탐험할 수 있는 드문 허가를 받았습니다. 이 지역은 극적인 사암 기둥으로 유명하며 수십 년 동안 클라이머들에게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의 원정은 내일을 위한 노래라는 영화에 기록되어 있으며 이전에 오르지 않았던 경로를 오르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천십팔 년 리오는 중국에서 가장 도전적인 스포츠 클라이밍 경로 중 하나인 핫 덤플링을 도전했습니다. 이 경로는 난이도 다섯 점 십사 디로 유명하며 overhang 석회암 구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의 고프로 영상을 통해 시청자들은 이러한 formidable climbs를 정복하기 위해 필요한 강도와 정확성을 경험할 수 있으며 중국의 한때 제한된 지형에서의 엘리트 암벽 등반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위험한 등반을 본 적이 있지만 풍선에 묶인 의자에 편안히 앉아 공중으로 떠오르는 건 어떤가요? 다음 것은 순수한 광기입니다. 사. 팔천 피트에서 잔디 의자에서 스카이다이빙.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것만 생각해도 긴장합니다. 하지만 고프로 선수 에릭 로너는 두려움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는 비행기에서 낙하산 점프 대신 아흔 개의 헬륨 풍선을 잔디 의자에 묶고 총을 들고 편안히 하늘로 떠올랐습니다. 고프로 카메라가 몸에 장착되어 모든 순간이 생생하게 기록되었습니다. 팔천 피트에 도달했을 때 그는 하나씩 풍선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몇 초 동안은 재앙이 일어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의자가 기울고 풍선이 터지고 언제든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계획은 성공했습니다. 그는 의자를 놓고 낙하산을 펼쳐 안전하게 땅에 착륙했습니다. 그 영상은 충격적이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행기 없이 감히 도달하지 않을 높이에서 지구가 얼마나 작은지 보여줍니다. 다음은 바다에서 길을 잃고 저물어가는 태양을 바라보며 마지막 말을 기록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침착할 수 있을까요? 계속하기 전에 모두에게 특별한 요청이 있습니다. 알림벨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다면 저와 제 팀은 이 쇼를 여러분을 위해 더 좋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약속할게요. 오. 바다에 고립되다. 이천십육 년 제이콥 차일즈는 퀸즐랜드의 번다버그에서 서른 살의 다이빙 강사로 번다버그 북동쪽으로 약 서른 해리 떨어진 알테아 난파선에서 다이빙을 시작했습니다. 다이빙 중 그는 보트의 태그라인을 놓쳐서 그룹과 떨어지게 되었고, 그로 인해 여섯 시간 동안 열린 바다에서 표류하게 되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차일즈는 자신의 마지막 순간이 될 수 있다고 믿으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게 다야? 해가 지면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야. 이건 제이키의 마지막이야. 다행히도 밝은 주황색 부표와 침착한 태도 덕분에 저녁 여섯 시경 수색 비행기에 의해 수색당해 구조되었습니다. 차일즈는 자신의 잠수복 덕분에 따뜻하게 유지되고 저체온증을 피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구조되자마자 물 한 잔과 차 한 잔을 원한다고 표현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경험은 그를 다이빙에서 멀어지게 하지 않았고, 그는 곧 다시 물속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웠습니다. 육. 빅풋. 이천십육 년 오리건주 비버턴에서 다가오는 발달 경주를 위한 트레일을 정찰하던 한 남자가 자신의 개에게 고프로 카메라를 묶어 정찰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탐험 중 개의 카메라가 어두운 직립한 형체가 숲속을 지나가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이는 빅풋의 설명과 비슷했습니다. 이 영상은 온라인에서 수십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형체가 화면을 가로질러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걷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개가 그 형체에 반응하지 않자 의구심이 생겼습니다. 한 유튜브 댓글러는 당신의 개가 유인원 복장을 한 당신이 지나갈 때 전혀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언급하며 사건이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대부분의 빅풋 목격 사례와 마찬가지로 이 영상의 진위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빅풋 전설에 관한 또 다른 오싹한 장을 추가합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진짜 신비한 생물인가요? 유인원 복장을 한 장난꾼인가요? 아니면 그저 그림자가 속이는 것인가요? 댓글로 당신의 이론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당신의 의견을 듣는 것을 좋아합니다.
칠. 사천 피트에서 생명을 걸고 매달리다. 플로리다에서 온 관광객 크리스 거스키는 스위스 인터라켄에서 아내와 함께 휴가를 보내던 중 처음으로 행글라이딩을 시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고프로 카메라로 그 경험을 기록하면서 그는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에 직면할 것이라는 것을 전혀 몰랐습니다. 사천 피트 높은 산턱에서 이륙한 직후 거스키는 자신의 하네스가 글라이더에 제대로 연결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안전장치 없이 그는 조종사의 다리와 조종봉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조종사는 치명적인 실수를 인식하고 한 손으로 글라이더를 조정하려고 했습니다. 두 분열 십사 초의 공중에서의 고통스러운 시간 후 글라이더는 잔디 착륙 지역에 접근했습니다. 그들이 땅에 가까워지자 거스키는 놓쳤고 힘차게 착륙했습니다. 그는 손목이 부러져 수술을 받아야 했고 왼쪽 이두근 힘줄이 찢어졌습니다. 놀랍게도 거스키는 이 경험에 대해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는 첫 비행을 즐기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행글라이딩을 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연에는 규칙이 없고 포식자가 돌진할 때 카메라는 돌아갑니다. 만약 곰이 당신을 쫓아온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팔. 곰 공격. 이천십칠 년 산악 자전거 타는 두산 빈식과 그의 친구는 슬로바키아 루즈롬베르크 근처 말리노 부르도 자전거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을 때 갑자기 숲에서 갈색 곰이 나타나 그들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빈식은 헬멧에 장착된 고프로 카메라로 심장이 쿵쾅거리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영상에는 곰이 리드 자전거 타는 사람을 향해 전속력으로 돌진하는 모습이 담겨 있으며 곰은 아마도 자전거 타는 사람들의 외침에 의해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다행히도 이 사건으로 부상자는 없었습니다. 이 진짜 만남은 이천십사 년에 유행했던 곰 공격, 남자가 곰의 공격에서 도망치려 하는 모습, 고프로라는 영상과 대조됩니다. 이 영상은 나중에 컴퓨터 생성 이미지로 만들어진 속임수로 밝혀졌습니다. 구. 캥거루 대치. 이천십육 년 그레익 톰킨스는 뉴사우스 웨일즈 더보에 있는 타롱가 웨스턴 플레인 동물원에서 코끼리 사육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암에 걸린 열아홉 살 카일렌 바윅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콘도볼린 근처에서 멧돼지 사냥 여행을 조직했습니다. 사냥 중 톰킨스의 개 맥스가 큰 수컷 캥거루에게 머리 잠금에 잡히게 되었습니다. 톰킨스는 신속하게 캥거루에게 다가가자 캥거루는 맥스를 놓아주고 그에게 시선을 돌렸습니다. 순간적인 결정으로 톰킨스는 캥거루의 얼굴을 주먹으로 가격했습니다. 놀란 동물은 잠시 멈췄다가 도망갔습니다.
이 사건은 그렉 블룸에 의해 영상으로 촬영되었고 빠르게 바이럴되어 수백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일부는 톰킨스가 캥거루를 가격한 것에 대해 비판했지만 전문가들은 그가 직면한 잠재적 위험을 지적했습니다. 수컷 캥거루는 최대 여섯 피트까지 자라며 약 백칠십 파운드의 체중을 지닐 수 있어 심각한 부상을 초래할 수 있는 강력한 발차기를 할 수 있습니다. 타롱가 웨스턴 플레인 동물원은 톰킨스의 행동을 인정하며 그의 고용이 계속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동물 복지에 대한 헌신과 사건의 상황을 이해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헬리콥터에서 중간에 놓아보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가요? 세 명의 대담한 인물이 중력과 고프로가 맞서 싸우는 이유를 보여줍니다. 십. 나바레 비치 스카이다이브. 이천십사 년 여름, 스릴을 추구하는 패트릭 레밍턴, 제니퍼 스미스, 그리고 숀 레이더는 플로리다 산타로사 카운티의 나바레 비치에서 대담한 모험을 시작했습니다. 고프로 카메라를 장착한 이들은 펜사콜라 위에서 짧은 헬리콥터 비행을 한 후 심장이 쿵쾅거리는 스턴트를 실행했습니다. 그들은 헬리콥터에서 나와 잠시 옆으로 매달린 후 낙하산을 펼치고 아래 비치에 부드럽게 착륙했습니다. 영상은 모든 아드레날린 넘치는 순간을 포착하여 빠르게 바이럴되었고 며칠 만에 이십팔만 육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영상의 인기는 흥분, 기술, 그리고 나바레 비치의 아름다운 배경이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이 숨막히는 공중곡예는 세 사람의 스카이다이빙 솜씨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경계를 넘고 이를 고프로의 렌즈를 통해 포착하는 매력을 강조합니다. 당신은 수천 피트의 공중에서 헬리콥터에 매달릴 수 있나요? 아니면 두려움이 당신의 손보다 먼저 지치게 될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당신의 직감 반응이 중요합니다. 십일. 자전거 타는 사람의 정체불명의 생물과의 만남. 이천십칠 년 한 자전거 타는 사람이 자신의 마을 근처 좁은 길을 따라 자전거를 타며 새로운 고프로 카메라를 테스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빠른 속도로 페달을 밟던 중 회색의 유인원 같은 생물이 갑자기 벽에서 뛰어내리며 그를 간신히 지나쳤습니다. 처음에는 개라고 생각하고 조사를 위해 멈췄지만 그 동물은 사라졌습니다. 영상을 검토한 후 그는 그 생물이 개와 원숭이의 하이브리드처럼 보였고 그의 자전거 크기와 비슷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는 그 신비로운 존재를 식별할 수 없었습니다. 절벽과 추락이 야생적이었다면 한 운전자가 천마력과 산악도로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노르웨이의 산악도로에서의 드리프트 mastery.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가파른 산악도로를 탐색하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노르웨이 시게루드 출신의 전문 드리프터 프레드릭 아스보에게는 그의 뛰어난 운전 기술을 보여줄 기회입니다. 그는 천마력 이상을 자랑하는 대폭 수정된 토요타 팔십육 엑스의 핸들을 잡고 노르웨이의 구불구불한 산길을 놀라운 통제로 주행합니다. 여러 개의 고프로 카메라로 장착된 아스보는 모든 헤어핀 턴과 타이어가 screeching 드리프트를 포착하여 그가 왜 포뮬러 드리프트 세계 챔피언 타이틀을 세 번이나 획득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의 토요타 팔십육 엑스는 삼 점 사 리터 터보차저 엔진을 장착하여 최대 천백오십 마력과 천육백 뉴턴미터의 토크를 생성하여 지금까지 제작된 드리프트카 중 가장 강력한 차 중 하나입니다. 이 고옥탄 영상은 단순한 스릴을 넘어서 정밀함, 속도, 두려움 없는 운전의 마스터 클래스를 제공합니다. 십삼. 대형 고양이 치과. 남아프리카의 케빈 리처드슨 야생동물 보호소에서는 사자, 표범, 하이에나와 같은 대형 고양이에게 치과 시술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수술은 통증을 완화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천십사 년 아슬란이라는 사자가 손상된 치아를 수리하기 위해 복잡한 치과 수술을 받았고, 이는 그의 복지에 크게 기여하며 그의 무리와 다시 재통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체 과정은 고프로 카메라로 기록되어 이 웅장한 동물들의 치과 치료에 대한 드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십사. 트레일에서의 신비로운 생물. 신화와 현실의 경계를 흐리는 매혹적인 사건에서 인도네시아 반다아체의 오프로드 오토바이 라이더 그룹이 숲속 트레일 라이딩 중 신비로운 형체를 목격했습니다. 한 라이더는 작은 인간 같은 생물이 나무에서 뛰어내리는 모습에 깜짝 놀라 제어를 잃고 넘어졌습니다. 그 생물은 평균 성인보다 작고 옷을 입지 않은 것으로 묘사되었으며 빠르게 밀림으로 사라졌습니다. 이 사건은 고프로 카메라에 포착되어 빠르게 바이럴되었으며 네 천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 형체는 아체 전설의 뿌리를 두고 있는 만테 부족의 일원일 수 있다는 추측이 일었습니다. 만테는 평균 신장이 구십에서 백 센티미터 사이이며 은둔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인류학자들은 만테 사람들이 더 넓은 사회에 동화되었거나 멸종되었다고 제안하지만 이런 목격 사건들은 그들의 존재에 대한 논쟁을 촉발합니다. 이 바이럴 영상은 만테 전설에 대한 관심을 다시 불러일으키며 인도네시아의 광활한 숲속에 여전히 존재하는 신비에 대한 논의를 촉진합니다. 당신은 대담하게도 하지만 아무것도 비교할 수 없는 이 칠십이 피트 backflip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 이야기는 전설이 된 이유가 있습니다.
십오. 협곡 backflip. 중력을 거스르다. 극한의 산악 자전거 세계에서 켈리 맥가리의 대담한 스턴트는 이천십삼 년 레드불 램페이지에서 가장 상징적인 순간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유타주 버진에서 열린 이 초대 전용 이벤트는 전 세계 최고의 프리라이드 산악 자전거 타는 사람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회에서 맥가리는 칠십이 피트 너비의 협곡을 넘는 놀라운 backflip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여 헬멧 장착 고프로로 모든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이 스턴트는 관중을 흥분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전체 이 등을 차지하고 소중한 관객 선택상을 안겨주어 그의 이름을 이 스포츠의 역사에 새겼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천십육 년 이월 이일 맥가리는 뉴질랜드 퀸스타운의 퍼닐 루프 트랙에서 오르막을 타던 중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그는 단지 서른세 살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그의 죽음은 사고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는 단순히 오르막을 타다가 쓰러졌습니다. 그의 유산은 그 잊을 수 없는 영상 속에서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그에 비할 데 없는 기술, 두려움 없는 태도, 그리고 두 바퀴로 가능한 경계를 밀어붙이는 사랑을 상기시켜줍니다. 당신은 오늘 전에 켈리의 backflip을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쉽게 해낸 사람에게 영감을 받은 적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더 흥미로운 것을 발견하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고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십육. 도둑 갈매기. 스페인 씨에스 제도에서 독일 관광객 마르틴 로자노는 갈매기가 그의 고프로 카메라를 훔쳐가는 예상치 못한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로자노는 카메라를 선반에 놓고 영상을 촬영하려 했지만 기회를 노린 새가 카메라를 잡아채고 그림 같은 갈리시아 군도 위로 날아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생성된 영상은 험준한 해안선과 바다 경관을 아름답게 담아냈습니다. 다행히도 갈매기는 결국 카메라를 로자노가 접근할 수 있는 곳에 돌려주어 그가 카메라를 회수하고 독특한 영상을 온라인에 공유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 사건은 야생동물과 기술 간의 예측할 수 없는 상호작용을 강조하며 스페인 해안의 드문 조감도를 제공합니다. 다음은 촬영된 가장 숨막히는 등반과 점프 중 하나입니다. 당신의 손바닥이 아직 땀으로 젖지 않았다면 곧 그럴 것입니다. 십칠. 암벽 등반 후 베이스 점프. 오리건주 스미스록 주립공원 중심에는 사백 피트 높이의 상징적인 몽키페이스가 서 있습니다. 이 자연적인 기념물에 도전한 자들 중에는 잭이 있으며 그의 대담한 오르기와 후속 베이스 점프는 고프로 사 카메라로 완전히 기록되었습니다.
이 짜릿한 영상은 등반의 수직 도전뿐만 아니라 그 뒤따르는 숨막히는 자유낙하를 보여주며 이 극한 모험의 생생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아드레날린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전 세계의 윙수트 파일럿들이 스위스에서 이 스포츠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알프스를 가로지르며 이 선수들은 위험한 지형과 좁은 산악도로를 탐색하며 인간 비행의 경계를 밀어붙입니다. 그들의 고프로 영상은 장엄한 풍경과 윙수트 비행에 필요한 순간적인 결정을 제공하는 비할 데 없는 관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업적들은 오리건이 바위 돌출부에서 스위스의 눈 덮인 봉우리까지 모험가들이 궁극적인 스릴을 포착하기 위해 얼마나 멀리 나아가는지를 보여줍니다. 고프로의 렌즈를 통해 전 세계의 관객들은 이러한 심장이 쿵쾅거리는 순간을 경험하며 관람자와 참여자 사이의 경계를 흐리게 합니다. 십팔. 수상한 올빼미들. 기쁜 사건의 전개에서 야생 동물 사진작가 메간 로렌즈는 자신의 뒷마당에서 예상치 못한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그녀는 고프로 카메라를 잔디에 설치하고 지역 야생 동물을 관찰하려 했습니다. 그녀의 놀라움에 두 마리 굴착 올빼미가 즉흥적인 춤 공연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영상이 재생되면서 한 올빼미가 카메라에 접근해 머리를 기울이고 흔들며 리드미컬한 움직임을 보이고 다른 올빼미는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행동은 우리에게는 재미있지만 사실 올빼미가 깊이를 측정하고 초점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그들의 머리 움직임은 주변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만남의 매력을 인식한 고프로는 메간의 영상을 올빼미 Dance-Off 비디오에 포함시켰고 아쿠아드롭의 Back and Forth 트랙과 함께 편집했습니다. 이 영상은 빠르게 바이럴되어 이천십오 년 이월에 상위 십 개 유튜브 광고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사랑스러운 클립은 굴착 올빼미의 호기심 많은 성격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간단한 카메라 설치로 포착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순간들을 강조합니다. 이는 야생동물의 경이로움과 즉흥적인 발견의 기쁨을 증명합니다. 십구. 옥상에서 자전거 타기. 고프로 단편 영화 카스카디아에서 스코틀랜드의 트라이얼 자전거 전설 데니 메가스킬은 스페인 그란 카나리아의 라스팔마스 옥상에서 균형과 용기의 놀라운 전시를 선보입니다. 이 도시 freeride 모험은 고프로 카메라로 완전히 촬영되어 메가스킬이 좁은 선반을 따라 이동하고 건물 사이를 뛰어넘으며 여러 스턴트를 수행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영화는 특별히 제작된 비계에서 바다로의 대담한 프론트 플립으로 절정을 이루며 메가스킬의 뛰어난 기술과 고프로 기술의 몰입 능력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어는 어떠신가요? 아니면 그게 아니었을까요? 이 마지막 클립은 당신에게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교묘한 편집인지 의문을 제기할 것입니다. 이십. 상어와의 만남. 바이럴 영상 세계에서 시드니 항구에서 대백상어와 싸우는 남자라는 고프로 영상만큼 많은 논란을 일으킨 클립은 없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무서운 근접 상황처럼 보입니다. 한 남자가 뉴사우스 웨일즈의 맨리에서 점프록에서 뛰어내리자 몇 초 만에 대백상어가 그를 향해 돌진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영상이 얼마나 설득력 있어 보이든 전문가들과 날카로운 시청자들은 곧 주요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첫째, 오십구 초 지점에서 상어가 순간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며 이는 현실보다는 편집 소프트웨어에서 더 자주 발생하는 오류입니다. 게다가 조명과 수중 조건이 샷마다 변하는 것처럼 보이며 이는 디지털 조작을 더욱 시사합니다. 영상의 제작자인 테리 터퍼스는 상어가 편집되었는지 여부를 공식적으로 확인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이것이 교묘한 속임수라고 동의합니다. 이는 특히 위험이 높은 상황에서 온라인에서 보는 것에 항상 의문을 제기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그렇지만 호주에서의 상어 공격은 결코 농담이 아닙니다. 이천이 년에는 호주에서 이십이 건이 비자극적 상어 공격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 모든 상어 공격의 삼십팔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에 대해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